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최대 월세 수익 595만원이 발생되는 실투자금액 7억 2,500만원에 매매가 14억 5천만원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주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상가주택은 원주 기업도시에 위치한 지층을 포함해서 5층처럼 보이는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되어 있는 상가주택으로 상가가 한 개 층이 더 있어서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되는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상가주택을 살펴보면은 1층에 상가가 있고요. 2층에 투룸 2가구, 4층에는 다락방까지 갖춰진 주인세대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여기 뒤로 와서 살펴보면은 건물 뒤층 부분으로 상가층이 하나 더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층에 있는 상가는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55만원이고요. 1층 상가는 보증금 2천만원에 월 160만원입니다. 투룸은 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65만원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는 집주인이 거주 중에 있고요. 월세를 놓게 되는 경우에는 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120만원 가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4억 5천만원입니다. 대출은 6억 5천만원 가량이 가능하고요. 임대 보증금은 7,500만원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에다가 대출과 임대보증금을 공제할 경우에는 실인수 금액은 7억 2,500만원입니다. 현재 월세 수익은 595만원입니다. 원주 기업도시에 소재한 해당 상가주택의 대지 면적은 299제곱미터 90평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494제곱미터 149평입니다.